갑오을미개혁까지, 예, 여기까지 지금 살펴볼 예정이었습니다. 어, 그 앞에 있었던 게 여러분들 임오군란과 갑신정변, 뭐 물론 이제 실패로 돌아갔죠. 임오군란, 갑신정변, 뭐 동학농민운동 다 실패로 돌아갑니다. 임오군란, 갑신정변은 청에 의해서 진압이 되었고, 동학농민운동은 일본에 의해 진압되었잖아요. 실패로 돌아가요. 하지만 그게 곧 실패했다고 해서 의미가 없느냐? 그건 아니라는 얘기죠. 그들의 주장들이 바로 갑오을미개혁에서 반영이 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자, 예를 들면은 갑오을미개혁에서 갑오개혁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신문제 폐지. 네, 신문제 폐지. 요 신문제 폐지라고 하는 것은 갑신정변에서도 주장이 되었고 동학농민운동에서도 주장이 되었잖아요. 그런데 드디어 신문제가 법적으로, 이건 여러분들 앞에서 갑신정변이나 동학농민운동은 주장한 거야. 그런데 갑오을미개혁, 이 갑오개혁에서 신문제 폐지는 법적으로 시행이 된 거예요. 시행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중요한 거야. 예. 제가 앞강에 설명드렸잖아요. 선생님 경주 최씨 집안 아닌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어가지고 좀 움찔했다고. 그죠? 지금도 이런데. 어, 그런데 어쨌건 갑오개혁으로 인해 가지고 제가 신문제가 폐지됐으니까 제가 이제 당당하게, 여러분 양반집 자손들인가요? 뭐, 뭐 그래요? 오케이, 뭐 그렇게 봅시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까? 크, 세상이 바뀐 거예요. 네. 그게 이제 언제부터? 여기서부터. 천팔백구십사 년 바로 갑오개혁 신문제가 폐지가 되면서부터 전개되었더라. 이 신문제 폐지의 결정적 역할을 했던 그 기구, 개혁기구가 어디? 군국기무처. 군국기무처. 자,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어, 개항하고 나서 그 개화정책을 이끌기 위해서 만들었던 기구가 통리기무아문이었잖아요. 천팔백구십사 년 일 차 갑오개혁을 이끌었던 개혁기구가 바로 군국기무처. 이 군국기무처에서 신문제 폐지를 들고 나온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 과부의 재가 허용. 자, 이런 것들도 이루어집니다. 이거 동학농민운동에 주장됐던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조세의 일원화. 그 다음에 재정의 일원화. 재정의 일원화. 이것도 이루어집니다. 예, 요건 이제 여러분 재정의 일원화. 뭐 왕실 따로 국가행정 따로 아니라 같이 써야 된다. 돈은 투명하게 써야 된다. 재정의 일원화. 이거 갑신정변 주장했던 내용들이잖아요. 이렇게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네, 굉장히 많은 부분들 앞에 있었던 갑신정변과 동학농민운동의 어떤 주장들이 반영되고 있어요. 군국기무처에서 이런 개혁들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앞에 있었던 그 갑신정변 동학농민운동이 실패했다고 해서 의미가 없다, 이렇게 봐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런 주장이 있었기 때문에 이 갑오개혁이라고 하는 것들이 돌아갈 수 있는 동력 에너지를 얻게 되었다라는 얘기죠.
자, 어쨌건 간에 이 군국기무처 중심의 갑오개혁들이 이루어지면서 이 엄청난 변화들이 나오고 있더라. 자, 근데 그런 과정 속에서, 그런 과정 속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일본이 지금 이제 이 천팔백구십사 년도가 어떤 해냐면, 천팔백구십사 년도가 어떤 해냐면 여러분들 이게 지금 세 개의 사건이 동시에 벌어지고 있어요. 복잡한 해예요. 자, 먼저 예, 동학농민운동이 벌어졌잖아요, 지금요. 그죠? 그리고 청일전쟁이 벌어졌습니다. 청일전쟁이. 아, 이렇게 지금 복잡한 일들이 벌어지는 과정 속에서 갑오개혁이 또 전개되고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천팔백구십사 년에 동학농민운동은 이제 진압이 되었고, 그리고 천팔백구십오 년 넘어와서 청일전쟁에서도 청나라가 또 패배한다고요. 일본이 승리로 간다고요. 그러면서 일본의 영향력이 강화되는 시점에서 일본을 찍어 누르는 나라가 등장한다고요. 그 나라가 바로 러시아. 그래서 조선 정부는요, 러시아를 끌어들여 가지고 일본을 견제하려고 해요. 자, 그러자 일본이 어느 누가 러시아를 끌어들이려고 해? 누구야? 그 사람 제거해. 라고 해서 일으킨 사건. 그 사건이 뭐냐면, 네, 바로 을미사변. 명성황후 시해 사건이죠. 명성황후 시해 사건. 을미사변이 벌어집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다시 일본의 주도권으로 가죠. 이게 바로 을미개혁. 네, 이 을미개혁도 굉장히 중요해요. 예, 이 을미개혁에서는 여러분들 바로 단발령. 네, 선생님도 지금 단발했잖아요, 지금요. 그죠? 언제부터? 남성들의 상투가 잘려나간 게 바로 이때부터. 그 다음이 태양력. 여러분 지금 우리 태음력 써요, 태양력 써요? 태양력 쓰잖아. 이때부터. 어? 그러니까 우리 어떤 일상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게 바로 을미개혁이더라. 예, 을미개혁 시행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보세요. 이 을미사변이 뭐라 그랬죠, 여러분들? 명성황후 시해 사건. 남편 고종이 이걸 본 거야. 얼마나 두렵겠어. 그 다음은 나일 수 있겠구나. 결국 고종이 이런 어떤 그 갑오을미개혁의 어떤 그런 과정들, 이 과정들을 무효, 무효라고 선언하면서 고종이 어디론가 가버려요. 그게 바로 아관파천. 아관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아라사, 러시아 공사관을 얘기합니다. 러시아 공사관으로 가버린 거야, 고종이. 와, 충격적인 일이 벌어진 거죠. 자, 러시아 공사관으로 가버린 고종. 자, 이렇게 되면서 일본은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보는 격이 된 겁니다. 자, 이 러시아 공사관에 가 있던 고종은요, 돌아옵니다. 돌아오면서 뭘 선포하냐? 대한제국.
대한제국을 선포하죠. 자, 여러분들 제예요, 제. 이건 뭐예요? 황제의 나라를 선포했다는 이야기입니다. 황제의 나라를 선포했다라는 것이죠. 그 이전까지 왕국이었잖아요. 이제 황제의 나라를 선포하게 됐다. 왜냐면 이것도 역시 배경이 뭐냐면 앞에 청일전쟁에서 청나라 패배했잖아요. 예, 이제는 뭐 청의 눈치를 볼 필요가 없었기 때문인 것이죠. 자, 이렇게 대한제국이 이제 선포가 되었는데 이 대한제국 뭘 했을까요? 자, 일단 그 모델이 뭐였냐면 바로 구본신참이었어요. 옛 것을 본으로 하고 새로운 것을 참조한다. 그래서 황제권을 강화시킵니다. 황제권을 강화시킵니다. 황제권을 강화. 이게 원수부, 뭐 대한국 국제 이렇게 해서 예, 황제권에 모두 힘을 실어주는 어떤 그런 모습 보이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 바로 양전사업, 토지조사죠. 양전사업을 통해 가지고 뭘 했냐면, 네, 바로 양전사업을 통해서 지계를 발급합니다. 이게 중요하죠. 이게 어찌 본다면 그 토지 계약 문서라고 볼 수 있어요. 이 토지, 그 토지의 어떤 소유권, 근대적 토지 소유권을 인정해주는 그런 어떤 그 지계를 발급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 요건 시험에 정말 잘 나옵니다. 대한제국에서 한 일이 뭐니? 라고 했을 때 제일 시험에 잘 나오는 거 바로 지계의 발급. 와우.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그죠? 자, 이렇게 이제 흘러갔는데, 이렇게 흘러가서 뭔가 이제 대한제국 고종의 어떤 중심이 되어가지고 개혁을 천, 전개하는 듯 했는데, 아, 이제 여기 이제 균형이 깨져요. 여러분들, 이렇게 대한제국이 이런 개혁을 펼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 러시아 공사관으로 가면서 러시아와 일본의 균형을 맞춰놓은 거예요. 팽팽하게 맞춰놓은 거예요. 그 팽팽한 어느 누구도 선을 넘을 수 없는 그 과정 속에서 대한제국 이런 개혁들이 전개될 수 있었잖아. 그런데 이제 이 균형이 깨진다고. 왜? 바로 러일전쟁. 네, 바로 러일전쟁이 벌어지게 되면서 러일전쟁이 벌어지게 되면서 그 균형이 깨지게 됩니다. 왜? 여기서 누가 이기던데? 바로 일본이 승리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여러분들 이제 어, 거칠 게 없는 거예요, 일본은요. 일본은 거칠 게 없는 거죠. 이제 우리 이 대한제국을 완전히 자신의 영향력으로 두려고 엄청난 시도를 많이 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러일 전쟁을 기점으로 해서 러일 전쟁을 기점으로 해서 전개되고 있는 조약들이 있어요. 자, 그 조약들이 뭐냐? 먼저 한일의정서, 한일의정서.
그리고 일 차 한일협약. 음흠. 자, 한일의정서와 일 차 한일협약. 한일의정서의 핵심 내용은 뭐냐면요. 지금 이제 러일전쟁 전쟁 수행 과정이잖아. 그죠? 그래서 군사용지, 예, 군사용지를 마음껏 쓰게 해달라. 프리. 여기 핵심이에요. 일 차 한일협약은 뭐냐면 사실 러일전쟁에서 일본이 승기를 거의 잡아요. 잡게 되면서 이제 본격적인 내정 간섭을 단행합니다. 이때부터 이제 고문 정치가 시작돼요. 고문을 파견하는 거야. 대표적인 고문이 누구였냐면 바로 외교 고문은 스티븐스. 그 다음에 내, 저 뭐냐, 그 재정 고문. 재정 고문에는 바로 맥아더. 맥아더 이렇게 파견되는 겁니다. 이제 이들에 의해서 이제 내정 간섭이 본격화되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다가 러일전쟁에서 일본이 완전히 승리, 승리를 해. 승리를 해. 그러면서 전개한, 그러면서 체결한 그 조약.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이 차 한일협약. 이 차 한일협약. 우린 이 이 차 한일협약을 뭐라고 하죠? 이걸 우리는 을사늑약이라고 하죠. 을사늑약. 이 을사늑약의 핵심. 핵심이 뭡니까? 네, 바로 외교권의 강탈. 그리고 통감. 초대 통감이 누구예요? 바로 이토 히로부미가 파견되는 이런 모습들을 지금 보이고 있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자, 여러분들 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지금 일단 요 앞에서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아야 될 어떤 그 흐름들이 있잖아요. 예, 갑오개혁부터 쭉 을미사변부터 을미개혁에서 아관파천 대한제국까지 오는 요 흐름들 일단 기억해 놓으시면 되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이 대한제국이 이제 국권이 피탈되는 그 과정들, 그 과정들을 좀 보시면 되는데 시험에 잘 나오는 게 있어요. 뭐냐면, 자, 지금 잘 들으세요. 여기 을사늑약 있죠. 그죠? 이 을사늑약이 체결되자 고종이 이 을사늑약의 부당성을 알리기 위해서 파견을 하죠. 그게 뭐예요? 그게 바로 헤이그. 헤이그 특사. 이 헤이그의 특사를 파견합니다. 자, 이러자 일본이, 아니, 을사늑약을 통해서 외교권이 지금 너희들이 없는데 왜 외교적 행위를 해? 이거 조약 위반이야. 강제로 해놓고서는. 자, 그러면서 결국은 고종을 강제로 퇴위시켜요. 그리고 그의 아들 순종을 황제의 자리에 앉히게 됩니다. 이 순종 압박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체결한 조약이 있어요. 그게 바로 한일 신협약.
한일 신협약. 이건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면 정미칠조약. 정미칠조약. 한일 신협약의 핵심, 핵심은 뭐냐면 바로 군대 해산입니다. 군대를 해산시키고 바로 차관정치. 네, 요게 핵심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바로 요 흐름. 자, 시험에 잘 나온 게 바로 이거예요. 자, 을사늑약이 체결되었어. 외교권 강탈됐어. 이 부당성을 알리기 위해서 헤이그의 특사를 파견했어. 이 헤이그 특사 파견한 외교적 행위를 조약 위반이라고 보고 고종을 강제로 퇴위시켰어. 그 퇴위시키는, 퇴위시키고 체결한 조약이 바로 한일 신협약이야. 정미칠조약이야. 군대를 해산하고 차관이 파견되는, 차관에 이제 일본인을 앉히게 되는 차관 정치가 시행되는 그런 모습들이 바로 한일 신협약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요 흐름. 요 흐름에서 한 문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너무너무 중요한데. 자, 그러면, 어우, 지금 우리가 이제 갑오 개혁부터 출발해가지고, 천구백십 년 경술국치 나라가 망하는 그 순간까지 한번 쭉 한번 지금 살펴봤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런 과정에서 어, 어떤 그 저항의 어떤 그런 단체들이 존재하느냐라는 거죠. 자, 우선 여러분들, 아, 이 아관파천이 전개되면서 이건 아니지요, 돌아오세요라고 해서 이때 만들어진 어찌 본다면 우리나라 그 시민단체의 어떤 첫 번째 역사를 쓴 단체 하나 만들어집니다. 그 단체가 뭐다? 그 단체가 바로 독립협회, 독립협회. 독립협회. 너무 중요하죠, 여러분들. 독립협회. 뭐 독립협회는 여러분들 뭐 독립문, 독립신문과 관련된 그런 단체인데, 이 독립협회에서 어, 했던 게 있어요. 그게 뭐였냐면 바로 네, 만민공동회. 만민공동회 너무 중요합니다. 또는 여기 이제 관리가 파견되면 관민공동회 이렇게 되는 건데, 이 만민공동회에서 정말 많은 일을 해요. 예, 많은 일을 합니다. 특히 이제 뭐 러시아의 뭐 저령도, 러시아의 어떤 저령도 조차를 뭐 막는다든지 뭐 이런 활동들을 많이 해요. 그리고 또 예, 의회 설립운동, 의회 설립운동, 예, 이런 어떤 그 내부적인 어떤 개혁들도 전개되고 있습니다. 독립협회의 가장 큰 중요한 어떤 그 내용들인데, 어, 뭐 의회 설립 과정에서 뭐 헌의육조, 네, 헌의육조가 채택이 되기도 하죠. 아, 하는데 결국 이 대한제국 고종 황제가, 아, 얘네들 지금 하는 게 좀 수상한데 이거 자신의 권위에 도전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해서 결국은 독립협회를 강제로 해산시키죠. 예, 해산시킵니다. 어찌 본다면 대한제국이 에, 마지막 키를 놓쳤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이죠. 이렇기 때문에 더 이상 이 대한제국을 보호해 줄 수 있는 보호막이 다 걷혀버린 거예요. 그런 과정 속에 러일전쟁 터진 거고, 러일전쟁 속에서 일본이 우세한 승기를 잡으면서 일본의 압박을 그냥 온몸으로 받게 되는, 결국은 파국으로 치닫게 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게 되더라라는 얘기죠. 자, 이렇게 지금 러일전쟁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지금 나라가 기울 때요, 이런 것을 한번 막아보겠다라고 전개했던 그런 단체들이 있어요. 자, 우선 여러분들 경제, 이제 애국계몽운동 한번 살펴볼게요. 이 과정 속에서 애국계몽운동. 애국계몽운동은 말 그대로 계몽입니다. 예. 우리가 지금 이렇게 힘이 약한 거는 실력을 키우지 않아서 그래. 실력을 키우자라고 하는 애국계몽운동, 뭐 언론이라든지 교육이라든지 식산흥업에 굉장히 많은 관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애국계몽운동. 이 애국계몽운동의 어떤 대표적인 어떤 그 흐름을 좀 보면요. 자, 우선, 어, 우선, 자, 요 흐름 속에서 굉장히 큰 활약을 했던 애국계몽 단체가 있어요. 예, 그 단체가 뭐냐면, 예, 바로 이 고종 강제 퇴위에 반대했던 대한자강회. 대한자강회. 아우, 격렬히 반대하죠. 이 대한자강회가 있고요. 그 다음이 신민회. 자, 이 신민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신민회는 나중에 일제강점기 때 그 신간회와 좀 구분을 하셔야 되는데, 어쨌든 이 신민회는 너무나도 중요하다. 이 신민회는 여러분들 이제 뭐 예를 들면 교육, 언론, 어, 더 중요한 건 바로 예, 국외 독립운동기지. 국외 독립운동기지를 세우려고 했다. 요렇게 해서 만들어진 게 나중에 여러분 일제강점기 때 신흥무관학교로 연결되는 거예요. 그 역사가. 신민회, 예, 뭐 안창호 중심돼서 만들었던 그 조직이죠. 신민회에 있는 이 애국계몽 운동 조직을 좀 기억을 해 놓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바로 이제 의병. 애국계몽 운동이 교육이라든지 언론이라든지 식산흥업, 경제 발전, 여기 초점을 맞춘다면 의병활동 지금 싸우자는 이야기예요. 자, 이 의병활동은 그 이전부터 전개되었죠. 사실은 이제 을미개혁 때, 이 을미개혁, 이게 을미사변, 을미개혁 전개된 그 시점 속에 나왔던 의병이 바로 을미의병.
을미의병. 저항하는 거예요. 네, 을미의병 반대하는. 특히 이제 여러분 제일 중요한 단발령이에요. 이미 여기 을미의병은 여러분 양반 유생이 중심입니다. 양반 유생. 왜? 아니 지금 이 상투를 자르라고 하니까 이게 지금 양반들이 그 신체 발부는 수지부모라 했거늘 신체 이거 터럭 하나 건드리지 않는 게 효의 출발이라고 생각했는데 양반들이 열받는 거예요, 이게. 아니 이게 뭔데 우리한테 이 양상투를 자르라 말아야 라고 하면 들고 일한 게 을미의병이었죠. 근데 이게 이제 아관파천이 전개되면서 고종이 됐어 됐어 이제 그만 내가 정리했으니까 이제 해산 해서 이제 해산이 되었는데 국권 피탈기로 오면서 다시 나오는 거예요. 특히 이 을사조약, 을사늑약이 전개되면서 나왔던 의병, 그 의병이 바로 을사의병이 되는 겁니다. 을사의병. 을사의병. 을사의병의 대표적인 인물이 있다면 바로 최익현. 최익현. 이 최익현은 정말 그 보수의 어떤 그 상징과도 같은 그런 인물이죠. 어, 흥선대원을 끌어내렸던 인물이 최익현. 그리고 그가 세웠던 고종정부가 강화도 조약을 체결하려고 하자 강화도 조약 체결 반대했던 그 모습들도 보이고 있었죠. 그 최익현이 다시 의병 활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예, 바로 근데 이제 결국 이제 잡혀가지고 쓰시마스면 순국하게 되죠. 예, 그리고 신돌석, 평민의병장 신돌석도 등장하고 있더라. 그리고 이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의병이 있습니다. 예, 바로 이 정미칠조약과 관련된 의병이죠. 정미의병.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바로 정미의병이에요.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옵니다. 이 정미의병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어, 군대가 해산됐잖아. 그지? 그 군대가 합류를 해. 합류를 하면서 의병 전쟁화 규모가 엄청 커져요. 엄청 커져서 십삼 도 창의군을 결성해가지고 십삼 도 창의군을 결성해가지고 서울 진공작전까지 서울 진공작전까지 펼치게 되는 엄청난 규모의 의병활동을 보이고 있더라 라고 하는 이 의병활동도 여러분이 좀 기억을 좀 해놓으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두 개의 흐름 봤어요. 지금 국권 피탈기에 우리가 애국개봉운동 흐름 하나 봤고요. 그 다음에 의병활동 하나 봤고요. 또 하나 있어. 그게 뭐냐면 바로 경제적 구국운동. 경제. 이 러일전쟁 요 시점에 여러분들 이 일제가 황무지 개간을 좀 하겠다라고 제안을 줘요. 황무지. 이 황무지 개간을 어, 일본에게 넘기는 반대했던 조직이 하나 있어요. 예, 그 조직이 바로 보안회. 보안은 여러분들 애국계몽 운동단체로 보기도 합니다. 어쨌건 이 보안회, 이 보안회의 황무지 개간 반대 운동 성공합니다. 네, 보안회 기억해 놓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천구백칠 년쯤 되면 여러분들 뭐가 있냐면 바로 대구에서 출발을 하죠. 국채보상운동.
이게 왜냐면 일제가 여러분들 계속해서 이 국권 피탈기 과정 속에 차관을 줘요. 차관을 줘가지고 빚이 쌓이게 된단 말이에요. 그 빚을 갚자라고 하는 국채보상운동이 대구에서 출발하고 있다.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대구에서 국채 나라빚 갚기 운동이에요. 뭐 대표적인 인물 서상돈 같은 인물들 이 주도가 되어가지고 전개된 이 국채보상운동이 전개되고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흑, 흐름을 세 개 봤어요. 애국계몽운동, 의병활동, 그 다음에 경제구국운동. 그죠? 그래서 요 세 가지 흐름이 국권피탈기에 어떻게든 나라가 망해서 막아, 막으려고 했던 그런 모습들이다 라는 것까지 여러분 한번 기억을 좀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요 흐름 속에서 한번 여러분들이 근대사를 한번 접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국권 피탈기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 시기는 바로 이제 좀 가슴 아픈 시기죠. 바로 이제 이렇게 지금 뭐 애국계몽운동 또는 뭐 의병활동 또는 뭐 경제구국운동 뭐 많은 노력했지만 뭐 어쩔 수 없이 우리는 네, 일제강점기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일제강점기를 배워볼 텐데요. 일제강점기에서 제일 중요한 핵심 뭐가 있겠습니까? 바로 일제가 우리를 어떤 식으로 통치했느냐라고 하는 통치 방식. 그 통치 방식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